한국방송통신사 5월 17일 뉴스를 시작합니다. 지난 16일 자유한국당은 국회 정론관에서 정부의 경제체감지수와 대북지원, 그리고 대북정책에 대해 강하게 비판하는 브리핑을 내놓았습니다. 자유한국당 민경욱 대변인은 소득주도 성장과 최저임금 인상으로 마이너스 성장에 늪에 빠졌다고 정의하면서 자영업자들은 거리로 내몰렸고 양극화는 심화되고 실업률은 최악이라고 비평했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 정부가 경제성장지표가 나아지고 있다고 발표한 것에 대해 경제 전문가와 야당, 그리고 일반 시민들은 실제 경기 체감 온도와는 확연히 다르다고 입장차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의 대북 정책에 대해서도 실패한 정책으로 나타나고 있다며 강한 비판을 했습니다. 민경욱 대변인은 링컨 전 미국 대통령의 말을 인용하며 소수의 사람을 영원히 속일 수 있고 다수의 사람을 잠시 속일 수 있어도 많은 사람들을 영원히 속일 수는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문재인 정부를 대한민국 국민의 안위와 미래 비전, 국가 안보 전략을 구상할 정부가 실종되었다고 평가하고 정부와 여당은 묵묵부답이라고 비평했습니다. 정부는 국민 눈높이에 맞는 대북 정책과 경제 정책으로 국민의 삶의 질을 개선하고 사회를 안정시키는 의무를 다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